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자르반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오! 패스로 프레스티지 스킨을 얻었으니 써봐야겠죠? 극딜 자르반 하려고 감전 들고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앞라인 단 한 명도 없는 poking 조합 진짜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군요. 일단 여기까지. 점멸 3개 뺐으면 의미 있는 죽음이었다고 본다 갈리오야. 이 다음에 다 잡으면 되지 뭐. 부시견제가 들어오는군요. 뭐 이 정도야. 잠깐만 아픈데? 근데 이 녀석들이. 어휴, 화가 나서 그만. 근데 계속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 우리 못 이겨요. 일단 빅토르 제압부터 챙깁시다. 아우, 한 대 아깝다. 더라도 저는 계속 들어갈 거예요. poking 맞다 개피돼서 들어가다 죽느니 풀피로 들어가서 뭐라도 조지고 죽는단 마인드. 살려주세요. 어차피 개피인 거. 큐딜 안 들어간 건 아쉽지만 이렇게 체력이라도 빼고 죽어야죠. 아, 제라스야. 그 와중에 내가 막고 있네. 궁들 배웠다 이거냐? 막손의 저형들이? 어디까지 쫓아오세요. 나도 궁 배웠다 이 말이야. 뒤졌다. 어어. 점멸로 피한 것도 모자라. 심지어 나를 잡기까지 했어. 빅토르 조질게요. 근데 저 녀석 개피라 앞으로 안 나오는데요. 그냥 들어갈 걸 그랬나? 아프다. 궁 곧 있으면 돌거든요. 3, 2, 1. 다음은 너다 빅토르. 계속 왼쪽에 있었으니 이번엔 오른쪽. 나 있는 줄은 꿈에도 모르겠지. 아, 제라스야. 아이 참. 자꾸 죽고 있긴 하지만 힐도 먹고 있어서 괜찮아요. 어머, 빅토르 안녕?
빅토르 컷! 그리고 원형나까지 등장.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제대로 한번 가보자고요. 좀 먼데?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지금임. 빅토르 컷! 갈리오형 괜춘. 포탑타임. 아, 왜 나야. 남은 개피들 럭스형이 마무리해주고 빅토르가 다시 나오는군요. 빅토르 반피 확인. 딱 기다려 너. 그새 개피가 되어있네. 수고요. 시원시원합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저런 조합엔 이렇게 계속 들어가줘야 해요. 이러면 포탑 좀 칠만 하겠군요. 건들면 문다는 마인드로 포탑 칠게요. 먼저 쳤다. 준내 튀어. 궁은 어느새 10초 남았고요. 빅토르 왔니? 간다. 빅토르 컷! 궁은 거의 뭐 계속 있네요. 가는 중. 못 가요. 갈리오형 미안. 복수는 해줄게. 점멸 쓰셔도 안 됩니다. 좋아 좋아. 빅토르 계속 조집니다. 빅토르 컷! 이게 극딜 자르반이지. 다음 심한요. 상조손에 지렸다. 타워 밀 수 있도록 다이브 갑니다. 아, 제라스야. 녀석, 음치네. 하지만 우리가 포탑 먼저 밀었고 우리 포탑은 아직 풀피. 게다가 진총까지 나왔다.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도망치느라 바쁘구만. 부시 먹는 거 좋다 갈리오형. 아파요. 빅토르 노플의 반피? 요건 못 참지. 빅토르 컷! 부시견제 야무지구만 저 친구들. 갈리오형 간대요. 전 들어갈 생각이 없었어요. 미안합니다. 빅토르 컷! 드디어 우리 1차가 나갑니다. 근데 여기까지 때리는 건 선 넘었지 친구들아. 맞아야겠지? 안 닿겠죠? 안 닿네요. 빅토르 혼자네요. 킬 확인. 일단 억제기까지 부숴주고요. 빅토르 조지고 템 사옵시다. 뭐냐, 그럼 여기. 자기들 안 노린다고 방심하고 있네. 그리고 우리 팀 전부 정비당하고 있어요. 직스는 뭐가 급해서 저렇게 헐레벌떡 뛰어오는 걸까요? 그거요. 빅토르 좀 때려줄까? 사람이 적당이란 걸 알아야지 봄비야. 이제 주변에 부시도 없고 들어가기 참 애매합니다. 하지만 우리 팀이 먼저 걸어준다면 CC 거참. 빅토르만 보고 있을래다. 예? 앞점멸 유채화요? 이건 참을 수가 없습니다. 리프점멸 실패하긴 했는데 빅토르가 죽는 데는 지장 없어요. 갈리오형 가는 중. 들어가시고요.
럭스궁 지렸다. 앞점멸 돌았맨. 오케이, 게임 끝. 이렇게 해서 빅토르 9번 잡으며 마무리. 역시 poking 조합엔 그냥 너 죽고 나 죽고가 최고예요. 자르반 하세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